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메카 레오나 궁극 이즈리얼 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 레벨 덱 구성입니다. 돈 관련 증강체나 품격 있는 쇼핑을 먹었을 때 하시거나 구 레벨 각이 나왔을 때 하시면 좋은 덱 구성입니다. 시작 아이템은 곡궁이나 갑옷을 추천드립니다. 궁극 이즈리얼 아이템은 구인수와 거학, 라위를 추천드립니다. 대체 아이템으로는 인피나 주검이 있습니다. 레오나의 아이템은 피바라기와 구원, 수호자의 맹세를 추천드립니다. 추가적인 아이템은 피들스틱한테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과 빌드업을 알려드릴게요. 이 스테이지에는 무한대팀과 엄호대와 특등사수 빌드업을 추천드립니다. 삼 다시 이 라운드에 육 레벨을 찍어주고 페어가 많다면 조금만 돌려서 이성작 해줍니다. 사 다시 일 라운드에 칠 레벨을 찍어주고 이때도 페어가 많다면 조금만 돌려서 이성작을 해줍니다. 버틸만 하다면은 팔 레벨에 가서 reroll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사 다시 오나 오 다시 일 라운드에 팔 레벨을 찍어주고 reroll을 돌렸을 때 구 레벨 각이 나온다 싶으면은 구 레벨에 가서 덱을 완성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열에는 피들스틱과 레오나, 쉔을 세워줍니다. 레오나는 상대 탱커를 물어주시면 좋고 피들스틱은 상대가 뭉쳐있는 쪽 밑에다가 두시면 좋습니다. 이즈리얼은 가장 구석에 두시면 됩니다. 이때 무한대 비콘이 앞에 있다면 쉔이 받아주시고 밑에 있다면 이즈리얼이 받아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영웅 증강으로는 덱 구성에 필요한 챔피언 중에 아군에게 도움이 되는 증강이나 시비르의 일 점 오나 루시안의 레벨업 관련 증강을 먹거나 사 다시 이 라운드에 이즈리얼이나 레오나 증강을 추천드립니다. 일반 증강으로는 돈 관련 증강체인 부익부나 어수선한 마음, 맑은 정신, 품격 있는 쇼핑 등이 있고 특등사수 상징, 무한대팀 상징, 초월, 대장간, 사냥의 전율이나 천상의 축복, 재생의 바람과 같은 전투에 도움이 되는 증강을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건 플레이 영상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쓰레기 삼총사 떴네요.
얘네 쓰레기 삼총사인가요?
각각 있으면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탱도 딜도 못하는. 드레이븐이 에이디 너프를 먹고 나서 저는 빌드업으로도 안 써요.
네.
차라리 애쉬를 쓰면 썼지 없는 유닛이라고 생각하긴 합니다.
음. 쓰레기들 그럼 셋 다 팔까요?
네, 팔아버려도 될 것 같아요.
살만한 거 있나요?
특등사수 쪽으로 빌드업 해볼까요? 특등사수 무한대 팀 이쪽?
특등사수 무한대팀 쪽으로.
네. 이러면 일 점 오 배가 나오면 달달하긴 하거든요.
일단 첫 증강 골드고요.
이거는 우리가 에이디템이 나왔잖아요.
네.
그러고 사실 베인이나 나르를 하기에 좋은 에이디템은 아니잖아요. 각 칼칼이면은.
음, 그쵸.
그래서 저는 연패하고 칠, 팔 렙을 빨리 간다는 마인드로 이거는 부익부를 고를만 한 것 같아요.
네, 브이프 먹어주고요.
사실 요새 메타에서 돈을 먹는 게 좋은 판단은 아니긴 한데 지금 필드가 어쩔 수 없이 부익부를 먹게 만들어 버렸네요.
음. 요대로 갈까요, 필드?
싸움꾼 둘에 애쉬나 시비르가 낫지 않을까요?
이렇게 하고 굳이 이십 원 이자 안 보고 애쉬 레넥톤 페어 잡으면서 갑시다. 오! 이게 주나요?
상대가 한 마리 남기고 우리가 이겨주네요.
아, 나쁘지 않아요.
이성 분나, 오, 레넥톤 붙었고.
좋습니다. 업을 치고 이제 리신 대신 블리츠를 올리고 애쉬를 올리면 지더라도 이자가 되긴 하거든요.
오,
이러고 주검까지 쓸 것 같아요, 애쉬. 애쉬가 페어니까.
벨트를 쓸까요?
네.
사실 이제 이기려고 이제 욕심을 살짝 부리는 순간 이제 개센 사람 만나서 지는 게 국룰이거든요.
그렇죠. 또 이렇게 만나버렸고. 그래도 돈이 많으니까 괜찮습니다.
동글님 실시간 한다 해서 퇴근 한 시간 빨리 했어요. 시급 만 원인데 동글님은 만 원의 가치를 하시는 분이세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아유, 극찬 아닌가요?
예스 조던님. 극찬이네요.
<laughs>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약간 주권 만들었고 하니까 어떤 각 보고 계신 건가요?
아무래도 value 에이디를 해야 되는 판이겠죠, 이런 판은.
어, value 에이디 살짝 생각해 주면서. 그러면은 아이템은 지금 벨트 하나 있는데,
쉔을 먹고 워모그의 장갑.
음,
저는 요새 태블방 아이템이 좀 고평가되어 있다고 생각해요. 좀 별로 안 좋다.
아웃솔 많이 쓰잖아요 요즘 메타는.
그쵸, 그쵸. 그리고 치감이 그렇게 필요 있는 상황이 많지가 않아요.
음,
요거는 람머스 하나 넣을까요? 이렇게 해도 삼십이자가 되니까.
네.
워모그의 장갑까지 박아두죠.
람머스 이제 달달하게 요번 패치 버프된 녀석이죠.
그쵸.
턴 싹 나와주고.
람머스를 게임 끝까지 써도 괜찮더라고요.
그냥 람머스랑 모르가나 이 두 마리가 진짜 좋더라고요.
네. 모르가나 요새 이제 슈퍼서버? 이런 데 보면은 여덟 명 중에 여섯 명 정도가 게임 끝날 때까지 모르가나가 있어요, 필드에.
네, 무조건 쓰나요? 그니까요. 저는 그래서 요즘에는 에이디 덱을 할 때 저는 라위 안 만들거든요.
어, 좋아요.
모르가나 끝까지 쓴단 마인드로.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에이피 할 때도 사실 마찬가지고 오히려 거학이 진짜 필수인 느낌?
네. 음, 맞아요. 거학이 진짜 좋은 것 같더라고요.
어, 여기 곱빼기를 먹고 사 레벨이네요.
사실 기물이랑 템이 보면은 이제 연승할 각이 안 나와서 그냥 레벨업을 안 한 것 같긴 해요.
아, 좋습니다.
아,
그러고 요새 그냥 이런 이 판, 이 판처럼 이제 굳이 억지 연패를 안 하고 그냥 페어들 다 들고 가면서 이자 일, 이 원 손해 보더라도 지금 필드면 삼 라운드 정도에 세잖아요.
네. 음, 네. 그쵸. 이제 돌릴 필요가 없어지죠. 페어를 들고 왔으니까.
네. 이렇게 플레이하는 게 오픈하면서 나중에 반등하는 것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오. 어.
그렇죠, 그렇죠. 이건 쉔을 들고 가는 게 좋겠네요. 네.
네. 연승 중이라서 템이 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갈까요?
네.
아, 근데 레넥톤이 진짜 일 코스트 중에 진짜 야무지더라고요. 탱킹도 잘하면서 이제 딜도 잘해버리니까.
저 은근 즉사가 켜져 있기 때문에 일단 요건 롤 칠게요.
어? 이이삼 롤 쳐주면서.
웬만하면은 쉔 증강을 먹고 싶은데 돌릴게요.
마나 단련으로 만족할 만하거든요.
어, 이게 좀 괜찮나요?
네, 나쁘지 않은 통계를 가지고 있고 사실 삼 코스트에서 가스거인 학살자 같은 걸 노릴 만도 한데 지금 위협이 안 들어가 있어서 어모대랑 싸움꾼만 잔뜩 나올 것 같거든요.
음.
그냥 마나 단련으로 만족하죠.
오케이, 오케이. 만족해주면서.
여기서는 업을 치고 람머스를 넣읍시다.
람머스가 좋나요? 모르가나가 좋나요?
어? 지금 모르가나가 더 좋을 것 같긴 하네요. 밸런스가.
그쵸. 저 쉔의 반복 매트릭스. 저게 괜찮은가요?
너프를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괜찮죠. 특히 저증강을 먹었을 때는 벨베스를 써주는 게 가장 좋아요.
음. 네. 어, 반복 매트릭스 벨베스.
왜냐면 반복 매트릭스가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피해량 감소거든요.
어, 그쵸.
근데 벨베스가 마나가 사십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음. 어, 선생님 이겨주세요. 선생님.
애쉬궁? 그렇지.
그렇지. 와, 상대가 이제 전투 증강 두 개인데 우리는 부익부 들고 이겼거든요?
맞습니다. 마나 단련이 그만큼 세다는 거죠 또. 전체 공격력이 그냥 이십 퍼센트 올라와 버리니까.
마나 단련. 어, 그럼 벨베스 쓸 때도 괜찮나요?
네, 나쁘지 않죠. 근데 벨베스를 쓰기 조금 어려운 게 이게 십일화가 무조건 들어가야 되다 보니까 그냥 특사를 켜주는 게 깔끔하긴 하죠.
음. 특사 쪽으로? 그렇긴 하겠네요.
그런데 가스거인 학살자는 사실 통계는 많이 안 좋은 편이에요.
아, 통계가 안 좋아요? 저는 그, 그건, 음.
네, 왜냐하면은 지금 딱 먹었을 때 적용되는 유닛이 거의 없기 때문에.
아, 당장이 안 세져서 후반.
네, 후반까지 굴리면 괜찮지만 이러면 그냥 곡궁 하나 먹어놓을까요?
음. 목공으로 뭐 라이각이나 뭐 거학이나 뭐 이런 딜템 각 쪽.
그쵸.
네네.
연승이 끊겼기 때문에 라위를 바로 만들 필요는 없긴 해요. 모르가나도 있고.
그러면 이따가 우리 십일을 쓰면서 이제 특등사수 쪽으로 가게 되면 아마 메카가렌 쪽으로 생각하는 건가요?
그쵸. 메카 삼일화가 될 가능성이 되게 높죠. 그리고 이 덱의 핵심은 파, 칠로를 안 치는 거거든요.
아, 돈을 많이 째서 팔 레벨에 약간.
네. 그래서 지금 그냥 칠을 가는 게 좋아요. 이 칠을 빨리 갔을 때 단점이 사실 너무 빨리 가면 그만큼 레벨업을 일찍 한 거니까 돈 손해가 난다는데 어차피 칠로를 안 치면은 괜찮거든요.
그쵸? 그쵸. 팔 레 치면 이제 상관이 없죠. 어?
오, 쉔궁 좋고요.
레, 아, 모르가나가 스턴 한번 매겨줬고. 메인 딜러 레넥톤이거든요.
그쵸, 그쵸.
모르가나가 스턴 잘 매겼고요. 이따가 이제 세져서 이제 다 이기면 되죠. 어?
네.
삼이라.
오, 좋습니다.
이치고.
바로 바꾸기보단 네, 요렇게 쓰는 게 깔끔해 보이네요.
이렇게 쓸게요. 네. 이번 판은 약간 다들 운영 싸움 할 것 같긴 해요.
그렇네요.
르블랑 한 팀 정도 있고.
아직 메타가 여기 점수대까지 안 내려온 느낌이 좀 들기도 하고요. 네.
증강 뜨는 거에 따라 다른 것 같기는 해요. 목공까지.
이러면 강제 라위네요. 그죠?
어, 십일 회 이성.
좋습니다. 강제 라위고 아마 거하게 대천사의 방템이 될 것 같거든요. 요새 쓸지로 만들 수 있는 가장 좋은 아이템이 대천사라서.
음, 요즘엔 쇼진보다도 약간 대천사를 먼저 만들더라고요, 아우솔한테.
그렇죠. 전투 시간이 매판 긴 것도 있고 대천사라는 아이템이 버프를 먹으면서 시장 마나 펌핑이 되기 때문에 시장 마나 펌핑이 너무 크죠.
아,
딱 그 방템에서 수맹이랑 동등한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수맹도 진짜 요즘 많이 쓰니까. 우리가 이제 칠 레벨에 reroll 안 할 수 있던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기물이 이제 일 코스트 가성비 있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reroll로 안 쳐도 되는 겁니다. 여기서는 좀 전투 관련을 먹어줘야 되나요 이제?
음... 실버 천축이 사실 되게 안 좋다고 평가받긴 하는데,
의미가 없기는 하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가 피흡템이 없기는 해요.
네. 근데 이거 실버라서 reroll 쳐서 제바랑 전유를 먹는 게 훨씬 좋긴 하거든요.
어, 돌려볼게요.
네, 이거 롤 한번 쳐보죠.
아!
아!
실버 천축 먹을걸.
먹을걸.
당장에 인변방 좋으니까 일단 먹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서 레벨업 쳐도 될 것 같아요.
닐라.
네, 닐라를 올리고.
인변방 닐라 들어가 주면서 대격변 먹었거든요, 여기.
네. 네, 디디편 먹어서 한 라운드 날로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에, 에이디 잔나거든요?
패스트 나인, 그러니까 빠른 그랩이 그냥 될 수도 있거든요. 이번 라운드를 이기고 그러면.
오, 페스트 나인.
네. 왜냐면 부익부기 때문에 그냥 이즈리얼 이성을 쓴다는 마인드?
아, 브이플러스. 음.
그리고 이즈리얼의 또 필수템 구인수를 지금 바로 만들 수 있긴 하거든요.
어, 이즈리얼한테 구인수가 필수템인가요?
이즈리얼이 마나템이 필요한데 구인수 유사 마나템에다가 데미지도 나오니까 이거는 과감하게 결단 내려볼까요?
음.
고점 보면서.
구인수 만들까요, 그럼?
네, 구인수 만들고 팔로를 스킵합시다.
네네.
이러면은 피 이삼십으로 오 다시 이에 구렙 가는 게 목표겠죠. 맞추면 다 이긴단 마인드. 사람들 덱이 다 약하니까.
와.
다 약하단 말 취소요.
<laughs>
지금 당장은 세겠지만 최종 조합에서 우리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하필 개센데 만나가지고 연습 끊기는 거 개 억울한데요, 선생님?
아, 아쉽네요. 네, 연운의 음전자가 제일 좋아 보이는데요.
어, 먹었다.
아, 좋아요. 잔나 날씨가 혹시 어떻게 되죠?
마나 얻는 거네요.
마나.
나를 일단은 쓸까요? 구원을 쓸까요?
네, 구원의 음전자까지 넣어놓읍시다. 여기도 사실 약하거든요, 아이템 보면은.
상대 돈을 다 썼는데 이제 원하는 덱 구성이 안 됐죠?
한 번 이길 때마다 등수가 일 등씩 오른다고 보면 되죠, 여기서부터는.
체력 관리 되면은 우리는 구렙 가서 완성만 하면 다 이길 수 있으니까.
그렇죠.
우리는 사실 그럼 구 가서 레오나 찾는 게 더 좋겠네요. 이렇게 됐으니까.
그쵸, 그쵸. 가렌 사실 삼 일화 이상도 팔렸거든요.
그쵸?
오, 썬무도가 너무 좋은데요?
오! 배치 지렸고.
이야.
이러면 또 등수 하나 올라갔는데 이러면은 영등 가능한가요?
이거는 뭐 게임 오버라고 봐야죠. 정손의 용발피바 중에 하나 였는데 안 나왔네요.
정손에
수능의 수훈이 나을 것 같아요. 일단은 닐라인데 인변방 받다가 궁 쓰는 타이밍에 딱 넣는.
공을
네, 마나 삼십 딱 됐을 때 넣으면 그냥, 그냥 넣죠. 우리 네.
<laughs> 네, 극한의 효율로 이제 평타딜 한 삼, 십 정도 씹었어요.
이게 부분 뭐죠? <laughs>
십 정도.
좋습니다. 원래 잔나 쓰는 것도 너무 좋네요.
와, 근데 상대 너무 세요. 여기는 또 너무 세고요.
지금 만나는 거 나 빼드죠.
우를 다음 턴에 갈까요?
다음, 네, 다음 턴에 구가서 이즈리얼 이성, 레오나 이성 뽑아봅시다.
악의 무리 죄값을 치르리라. 이건 내 차지야.
레오나 좋아요.
이건 내 차지야.
레오나에 메카 넣고.
야, 이 자식아.
오. 그렇죠, 그렇죠. 구원 워모그 수은. 수은은 그냥 삼이라? 그리고 레오나 value가 보다시피 엄청 높죠.
상대가 메카라서.
네. 아, 까비요. 상대가 제일 여기도
자, 이제 체력 이십팔. 이제 다음 턴에 다 바꿔볼게요.
이즈리얼에 템 넣고, 이즈리얼 이성이 되면 무조건 넣는데 아니면은 삼일화에 넣어야 될 수도 있어요. 자재기가 있으니까.
어차피 자석 제거기가 있으니까.
네네네.
악의 무리는 죄값을 치르리라.
볼까요?
솔을 빼, 솔 잔나도 빼도 되긴 해요. 쉔이 어디 갔죠 우리?
맨 옆 바꿔
차지야.
네, 쉔이 있어야 되는데
목표 확인.
쉔은 필요 없고요.
나는 로봇이다. 내 포효 소리를 포효 소리.
이즈를 무한대팀 위치에 놓고 일단 구인수 이즈에 나머지를 삼이라 줍시다.
자, 일단 우리 레오나가 앞라인 싹 먹어주고.
그쵸? 어, 이제 이즈 들어가니까 좀 다르거든요.
어, 잠깐만. 우리는 이제 레오나 이성이랑 이즈리얼 이성 이거 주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어, 잭스 이성은 또 어디 갔죠?
잭스 이성이요?
좀 엿바꿔 먹은 게 좀 많은 것 같은데? 이 어모델을 쉔이랑 가렌으로 받고 체력 높은 잭스를 먹이는 게 더 좋긴 했거든요.
잭스 다시 찾아올게요.
<laughs> 이러면 모렐로 하나 먹죠?
아, 피들 딱 쓰면 깔끔하겠네요.
그쵸?
그쵸, 그쵸. 그러면은 여기서 빼줘야 될 게 에코 빼고 피들, 오공 빼고 잭스.
네. 좋아요.
오,
오. 우르곳도 사실 요새 별로 안 좋거든요? 그냥 팔아도 될 것 같아요.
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사 페어.
피들.
오케이, 좋습니다. 요게 조합 끝?
음. 아, 근데 이거 레오나 버텨줄 수 있나요?
<clears throat> 상대의 딜러가 너무 약해요, 지금 여기는.
아, 그러네요.
네, 대천사, 방파자, 카이사 이성이면은
레오나 일성이라 좀 불안하기는 했는데 일성일 때 또 워모그가 좀 괜찮긴 하네요. 체력이 높아서.
그렇네요. 일 등 보려면, 오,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어, 무서워요.
르블랑. 이즈리얼이랑 사미라 둘 중에 하나 준다고 생각하죠.
아, 나 서풍, 서풍.
신드라가 그래도 어, 레오나가 또 신드라 잘, 저 르블랑 잘 잡긴 하거든요.
그쵸? 신드라 왜 안 떨어져 지금? 레오나 좀만 더 잡아. 평타, 평타, 평타. 까비.
아, 아쉬워요. 거학 좋은데요?
거학으로 갈게요.
네, 일단 거학은 확정.
돌려서 이즈리얼 제발. 오우, 피들.
어, 좋아요. 피들티.
잭스 날릴까요? 네.
네.
이러고 피들 확정으로 들고 오는 것도 너무 좋아서.
여기 상대로 르블랑.
네. 배치 한번 잘 해보시죠. 배치의 신이잖아요, 또.
네네.
그죠?
그럼요. 이미 이겼어요, 저는.
어, 이 정도까지. 일단 이즈리얼 날아갔고요.
어? 카메라야. 레오나야.
그렇지. 밤끝이 있어도 궁을 쓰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어땠어요, 배치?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여긴 뭐 질 수 있나요, 선생님?
여긴 뭐 그냥 가만히 있어도, 네. 이렇게 원탱 세우다가 에코 그냥 오 초 만에 녹습니다. 상대.
어, 상대가 머리를 썼어요.
어, 말을 들었나요?
피들이 빠르게 피감 위쪽에다가 좋아요. 어, 사라졌어요, 피들.
어? 우리 이즈 이선이거든요, 그래도.
와, 네. 혹사단 미포가 진짜 세긴 하네요. 선생님, 잘못했어요.
에이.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진짜로.
에이. 말이 안 되거든요.
와, 와, 미포 이거 얼마나 센 거예요, 이거. 우리 사라져버렸는데요?
아, 근데 죽였어야 되는데, 그죠?
네. 오.
오, 상대가 배치를 좀 치네요. 아. 쌈구도가 좀 안 좋긴 하고 일단. 대신 덱은 우리가 더 세거든요?
네.
레오나 위치 나쁘지 않고요.
우리 레오나가 인공지능이라서 여기다가 공을 썼어요.
어떻게 궁이 저렇게 날아갈 수가 있죠?
제가 사실 저것까지 의도하긴 했어요.
아.
인공지능으로다가.
이러면은, 아, 뭐 아무거나 먹죠. 우리 이즈리얼 자리가 고정되기 때문에 상대 르블랑이 노릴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요? 그래서 그걸 레오나나 피들로 커버하면 될 것 같은데, 아마 서풍으로 사미라 위치를 왼쪽을 띄우고 오른쪽으로 르블랑이 날라오려는 전략인 것 같은데. 그쵸, 그렇게 했죠. 하지만 피들이 막고 있다는 거.
네.
자, 르블랑, 어? 레오나 궁은 좀 실패했고요, 일단.
이즈리얼 궁 들어가면 다 정리되죠? 그렇지.
아, 좋습니다.
컷! 아, 까비. 그러면 어차피 이즈리얼 여기 나오잖아요, 그쵸?
그렇죠, 그렇죠.
카메라 후리딜 해주고
레오나 뜬 거 오히려 좋죠?
펜으로 살짝 앞에 맞아주고 밤끝!
밤끝이 있어도 레오나 궁은 쭉 들어가거든요.
레오나가 이제 르블랑한테 궁 써주면서 그렇지. 깔끔하잖아.
지지.
그지?
아, 좋았습니다.